여러분, 꿈을 이루셨습니까? 고양 카네기 오십 기 황진선입니다. 깊은 산속 인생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고단했습니까? 큰 장벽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깊은 산속에 혼자 걸어가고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앞에는 호랑이, 뒤에는 사자가 있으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경기도 파주 깊은 산속에 칼싸움하면서 가재 노래하면서 이렇게 살았습니다. 어린 시절을 그렇게 보냈지요. 정말 힘들었습니다. 중학교, 고등학교 가야 되는데 비가 오면 눈이 오면 차가 안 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십 킬로미터를 걸어서 중학교, 고등학교를 다녔습니다. 그래도 십이 년 개근을 했습니다. 여러분, 훌륭하지 않습니까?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너무 큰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직장 생활하면서 갑질, 성폭행을 당했습니다. 남자로서 치욕적이었습니다. 가슴이 너무너무 아팠습니다. 그래서 사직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너무 힘든 과정을 통했는데 그래도 놀 수는 없지 않습니까? 직장 생활을 할 수가 없어서 시장 자파에서 건어물 조금 갖다 놓고 열심히 팔았습니다. 그러다 손님 중에 너무 멋진 여성을 만났습니다. 지금의 저의 배우자입니다. 저는 가슴이 설레었습니다. 그 사람을 만나서 치유가 되었습니다. 결혼 승낙을 받으러 갔습니다. 저에게 돈도 없지, 직장도 없지, 백도 없지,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 저에게 결혼 찬성을 하시겠습니까? 절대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저는 그 결혼의 승낙을 받아 일 층에 장사 자판을 펴놓고 이 층에 비가 새는 곳에서 양동이 갖다 놓고 열심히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래서 딸 하나, 아들 쌍둥이를 낳았습니다. 삼전을 키우면서 열심히 살다 보니까 희망이 생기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일산 새마을금고 잘 아실 것입니다. 전국의 오프사들은 새마을금고, 그 새마을금고에 다니면서 하루에 천 원, 이천 원씩 모아서 열심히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래갖고 삼천만 원의 전세금을 모아 팔십오 세의 장모님을 십 년 이상 저는 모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여러분, 더 내 돈이 잘 있는지 새마을금고에 확인하러 감사선거에 도전하여 십오 년 동안 감사생활을 하면서 열심히 열심히 살아 전국에서 모인 감사선거에서 당선되어 최우수 상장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여러분, 꿈을 이루기 위해서 이사장 선거에 도전했습니다. 세 표 차이로 신뢰가 무너졌기 때문에 저는 낙선을 봤습니다. 하지만 다시 도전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당선됐을까요? 떨어졌을까요? 맞습니다. 저는 전국 오 퍼센트 안에 드는 일산생활고 이사장 선거에 도전하여 당선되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너무 힘듭니다. 하지만 저는 중앙회장의 선거에 도전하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어떤 분이 저한테, 존경하는 분이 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카네기를 잘 아시냐고. 잘 모릅니다. 하지만 그 사람을 신뢰하기에 카네기에 도전하였습니다. 수업을 들었습니다. 성공, 성취, 거기서 저는 큰 울림을 받았습니다. 그러자 저는 열심히 열심히 해서 전국 중앙선거와 이사장 선거에 도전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초청을 받아서, 여기에 초청을 받아서 저는 꼭 멋진 강연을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너무 떨리고 너무 가슴이 뭉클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있기에, 친구가 있기에 여러분과 친구가 되고 싶습니다. 카네기에 들어와서 여러분과 친구가 됐습니다. 친구는 돈, 권력 보지 않습니다. 단 한 가지, 정직, 신뢰, 존경, 배움을 봅니다. 꼭 저는 성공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저에게 다가와 준다면 여러분, 내가 여러분께 다하겠습니다. 카네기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친구가 되고 싶습니다. 정말 훌륭한 친구가 되겠습니다. 멋진 카네기 여러분, 여러분과 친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